네. 아니면 두 개 섞어서 드세요. 어떡해요? 아, 세 개 먹으라고요? 자, 볶음짜장이 아닌데 진짬뽕 액체 스프하고 그리고 와사비마요 전체 그 액상 스프를 다 넣었습니다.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잘 섞어줘요. 오! 냄새가 너무 좋아요. 자, 진짬뽕 액상 스프와 나머지 와사비마요의 모든 액상 스프를 다 넣었습니다. 자, 그 맛은 어떨지 한번 궁금하긴 하네요. 자, 이렇게 비벼가지고요. 처음에 한번 맛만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했고요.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아, 이게 근데 <laughs> 눈 매워. 냄새는 좀 살짝 게살 맛이 좀 나는데? 아하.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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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 누가 이런 끔찍한 혼종을. 아이고. 아, 어떡해. 아. 아. 와. 잠깐만요. 아, 제가 랭사랑님 안녕하세요. 제가 맛을 좀 평가 다시 한번 한 입만 더 먹고 맛을 한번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 번만 더 먹고 맛을 한번 평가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잠깐만요. 살짝만 먹어볼게요. 이거는 이쪽 부분 좀 괜찮네요. 잠깐만요. 좀 제대로 섞어가지고.
진짬뽕하고 와사비 마요를 섞은 적절한 혼종이었습니다. 혼종이요? 아, 이거 시도하지 마세요. 사실은 진짜 이거 안 돼. 추천하고 싶은 맛 절대 아니에요, 이거. 응? 어? 여러분. 이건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이거 방금 제가, 윤효댕님 안녕하세요. 이거 방금 제가 제대로 섞었잖아요? 이거 좀 괜찮은데요? 예, 진짜 맛있어요. 이게, 진짜 괜찮은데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전 제대로 안 섞었나봐요. 아까 진짜 먹고 <laughs> 웃음밖에 안 나왔는데 한번 이렇게 제대로 섞으니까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아까 한 개 실수했는데 아까 와사비마요 먹을 때 한 번에 많이 먹지 않아야 되는데 <laughs> 제가 또 바보같이 한 번에 많이 먹었네요. 아, 진짜. 아, 와사비를 섞었지 참. 아, 이건 아니야. 와, 아, 코 매워. 근데 진짜 여러분 맛있습니다. 네. 와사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와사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뭔가 좀 매콤달콤한 걸 먹고 싶어요. 근데 뭔가 코가 이제 찡 하면서 막혔던 건 이 위에서부터 막혔던 모든 게 이렇게 싹 풀리는, 근데 그런 걸 원하신다면 매콤한 걸 먹으면서도 뭔가 코가 빵 하고 뭔가 이렇게 풀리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맛있어요. 근데 와사비 마요 맛은 거의 안 납니다. 그러니까 와사비 마요라는 그 라면 자체에 이제 그 맛, 본연의 맛이 있잖아요. 와사비로 코팅하는 거 말고요. 그거 말고는 진짬뽕의 맛이 더 강하고요. 민기구칠님, 저 그냥 진짬뽕 먹을래요. 네, 그냥 진짬뽕 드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와, 진짜 끔찍한 혼종이긴 하네요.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네, 진짜 괜찮아요.
많이 먹으면 안 돼, 많이 먹으면 안 돼. 아, 아까 좀 실수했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코가 확 찡해가지고. 볶음라면은 제가 보기에는 뭐 여러 개 섞으셔도 참 괜찮은 라면인 것 같습니다. 최준영, 제가 아는 그 최준영님인가요? 제가 아는 그 최준영님이에요? 린사울님 안녕하십니까? 제가 아는 그 최준용님인가요? 저의 귀여운 군대 후임 최준용인가요? 아, 이거 있다. 준영아 반가워. <laughs> 아는 사람은 뭔가 좀 긴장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거 맛있게 먹는 거 하나 있습니다. 아, 네. 마시로마키님, 다시 한번 이렇게 스트림 방송하는, 라이브 방송하는 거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시험 정말 잘 보시고, 아까 시험 때문에 기분이 조금 우울하고 울적하고 스트레스 받았던 거 제 방송 보시고 기분 좋아지셨다니까 저 역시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아무튼 감사하고요. 내일 시험 꼭 잘 치세요. 화이팅! 그리고 와사비마요 한 입 하고 가시고요. 아유, 덥다. 우연히 유튜브에 뜨길래 바로 구독 눌렀지. 아, 그래도 존칭을 쓰면서, 아, 준용님 반갑습니다. 네. 민키구칠님 추천하는 라면 있어요. 저는 볶음너구리 좋아요. 배고파서, 성유미님 배고파서 미역국 두 그릇째. 맞다, 저희 집 카레는 다들 카레를 좋아해서 50인짜리 <laughs> 가루를 사서 먹습니다. 아, 싸서 50인분 한 번에 하면 이렇게 나눠서 할 수 있군요. 아, 그건 몰랐네요. 저도 카레 좋아해가지고요. 일본에 여행 갔을 때 고형 카레 있잖아요. 그거를 왕창 한번 사왔었어요. 근데 이제 집에서 카레 먹기가 영 시원찮 제 요리 실력이 별로 좋지 않아서 잘 쌓아두고 있습니다. 네. 추천하는 라면은 볶음 너구리하고요. 팔도 비빔면하고, 국물 있는 건 제가 별로 많이 안 먹어가지고, 국물 있는 거는 저기 나가사키 짬뽕. 네.
아, 네. 잠시만요. 성유미님 여기 있습니다. 드세요. 민기구칠님, 갑자기 나가사키 짬뽕 먹고 싶어요. 나가사키 짬뽕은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라면 먹을 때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언제냐면, 이렇게 군대에 있을 때는 당연히 뭐 훈련을 끝나고 나서 이렇게 먹는 게 좋고 제일 행복하고요. 평상시 이제 모든 남자들의 공통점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PC방 가서 라면 먹을 때 남자들은 제일 행복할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이 모든 걸 다 먹으면 이제 이 방송도 라이브 방송한 것도 이제 끝나는 건가요? 아쉽네요. 추천 영상을 켰다가 이렇게 라이브 방송까지 먹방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박형식님, 이제부터 밤에 먹방 종종 하실 거죠? <laughs> 글적글적. <laughs> 사실 라이브 방송을 추첨하는 걸로 한번 라이브로 해보려고 이제 원래 있긴 있었는데 먹방이요? 우리 용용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해드립니다. 네. 용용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용용 여러분 반가워요, 용용 여러분. 네.
민키97님, 라이브 방송 자주 해서요. 감사합니다. 라이브 방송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었고요. 이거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laughs> 듣고 싶지 않겠지만 이 레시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선 볶음 진짬뽕이 아니라 그냥 이제 진짬뽕을 하나 사서 면을 일단 두 개 다 익힌 다음에 액체 스프 반을 넣고, 그리고 그 유성 스프 있잖아요. 기름 그거 다 넣고, 그리고 와사비마요 모든 액상 스프를 다 때려 박습니다. 그러면은 먹고 웃을 수밖에 없는 맛이 나와요. <laughs> 아, 웃지 말아야지. <laughs> 아, 와, 와. 네. 민키97님, 다음에 또 먹고 싶은 맛인가요? 아, 아니요. 아, 성유미님, 취향대로 스프양 조절해서 먹으면 좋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진짬뽕 스프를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처음에 진짬뽕 스프를 조금만 넣고 그냥 맛을 좀 조절하면서 드시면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굳이 뭐 말리진 않겠지만 이걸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은 그냥 따로따로 드시는 게 <laughs> 그냥 따로따로 먹어도 그 <laughs> 라면 본연의 그 있잖아요. 이렇게 끔찍한 혼종은 만들지 말고 저처럼 많이 넣어가지고, 네, 굳이 뭐 그거를 꼭 <laughs> 이렇게 섞어가지고 안 먹어도 되고요. 네, 이상으로 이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고요. 네, 용용이 여러분, 정말 제 방송 시작한 지 한 2주 정도밖에, 이제 업로드한 지 2주 정도밖에 안 지났지만 이렇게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번 미니언즈 방송 때도 제가 이렇게 싫긴 했지만은 계속해서 많은 사랑을 주신다고 해도 저는 절대 교만이나 오만 떨지 않고 겸손하게 이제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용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용용이 여러분 안녕!